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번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고 또 한 주간 어, 또 새로운 날들을, 새로운 주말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연휴 전날인데요. 오늘 또 너무 분주하게 보내지 마시고 또 말씀으로 또 묵상하고 또 차분히 또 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오늘은 야곱의 자녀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창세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과, 먼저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예, 라헬이 자기의 아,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라고 되어 있죠. 사실 어, 어제 살펴봤지만 음, 레아와 라헬이 야곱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레아에게 자녀를 주셨죠. 그런데 라, 라헬에겐 자녀를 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언니를 시기했다, 질투했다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 인생을 많이 좀먹고 우리 인생을 무너뜨리는 건 뭐예요? 시기와 질투예요. 정말 이 시기와 질투 때문에 우리 인생을 낭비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비교로부터 우리가 좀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시기했다라는 표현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어, 그 당시에 이 사회, 그러니까 그 당시에 라반, 삼촌 라반이 있던 세상 문화 속에서는 뭐가 팽배해 있었어요? 일부 다처제가 팽배해 있었어요. 그 결과 낳은 아픔들을 우리는 보게 돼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 일부 일처제로 가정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세상 문화의 특징은 뭐냐면 이 하나님 만드신 가정을 파괴. 그래서 하나님 만드신 이 가정의 형태 외에 다양한 가정의 형태를 시도하는 거죠. 오늘 본문만 봐도 일부 다처제잖아요. 한 가정의 남편과 두 부, 아내가 살아봐요. 그게 자매라고 해도 시기하고 질투하게 발 수밖에 없어요. 그건 왜냐하면 제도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이에요.
원래 하나님 만드신 건 뭐예요? 일부일처제. 그래서 세상을 보다 보면 세상 문화가 팽배되어 있는 곳, 그것은 다 가정이 파괴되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돼요. 다르게 말하면 세상 모든 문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문화의 가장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가정을 파괴하는 거예요. 근데 가정을 파괴하는 거 그냥 파괴하는 거 아니죠. 온갖 아름다운 이, 이야기를 하면서 온갖 그럴싸한 포장을 하면서 하나님의 가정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그 당시에도 그랬던 거예요. 삼촌 라반이 얼마나 온갖 좋은 얘기를 많이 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결과 어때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동성애를 비롯해서 다양한 하나님 만든 가정의 질서를 파괴하는 일들이 많잖아요. 그것이 마치 인간의 자유와 독립을 더 보장하는 것처럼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봅니까? 정말 시기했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정말 시기와 질투만큼 우리 인생을 낭비하게 하는 게 없어요. 뿐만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의 형태를 무너뜨렸을 때 우리는 이런 아픔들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라헬이 자기가 아이를 낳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반응 보인, 반응 보인 건 뭐냐면 언니를 질투하는 거예요. 자기가 없는 것을 다른 사람을 가졌다, 다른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있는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인 반응은 뭐냐면 야곱에게 뭐라는 거예요? 원망하는 거죠. 그랬을 때 야곱이 이야기를 해요. 나에게 성을 내면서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왜 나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사실 이렇게 이 야곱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단순히 주권을 인정했다라기 표현을, 표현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책임을 지지 않는 태도인 것 같아요. 라헬의 문제는 뭡니까? 자녀가 자녀가 없어요. 자녀가 없으면 뭘 해야 돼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해야 돼요. 레아가 처음에 아들을 낳았을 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 그러면 괴로움을 하나님이 돌보셔서 자녀를 주셨구나 라는 걸 느끼고 그 문제를 하나님에게 가져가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에게 가져가지 못하고 뭘 해요? 자기에게 없는 것이 있는 사람들 뭘 해요? 시기하고 질투해요. 뿐만 아니라 뭐예요? 다른 사람을 원망을 해요. 야곱에게 그 문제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이 문제를 가져가야 될 사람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에게 가져갔어야 돼요. 근데 야곱에게 가져가죠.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야곱도 나의 이런 아픔들 이야기하면 함께 기도해야죠. 왜 나한테 와서 이러느냐 하고 성낼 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 함께 기도해야 될 일이에요.
그런데 라헬은 하나님께 가져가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오히려 시기와 질투에 빠지고 오히려 다른 사람을 원망하는 라헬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뭐예요? 이런 라헬이지만, 이런 라헬이지만 뭐예요? 하나님이 돌보시길 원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탈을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하나님 뭘 했다고요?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생각하신지라. 라헬을 생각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라헬을, 그 라헬의 아픔과 슬픔을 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원을 들어 뭐예요? 태문을 여셨어요. 그러자 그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고 지었어요. 태도가 바뀌었죠. 라헬이 처음에 뭘 했어요? 라헬이 뭘 했어요? 정말 자기가 없는 것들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다른 사람을 원망을 했어요. 그런데 오히려 은혜를 맛본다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부끄러움을, 나의 아픔을 씻어주셨다 라고 이야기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정말 이 왜 하나님께서 라헬에게 바로 자녀를 주시지 않았을까? 라헬도 똑같아요. 라헬을 뭐예요? 다듬기 원하셨던 거예요. 그를 다듬고 다듬은 이후에 그에게 축복을 주셨던 거예요. 정말 이 땅을 살다 보면 우리도 라헬 같은 상황에 처할 때가 있죠. 내 인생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열심히 살아온 것 같아요. 그런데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주신 것 같은데 나는 너무나 정말 무엇 하나 받은 것 같지 않는 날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정말 다른 사람들은 다 축복을 받고 행복하고 정말 잘 사는 것 같은데 유독 나만큼은 그 모든 것들로부터 소외된 것처럼 느껴지는 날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랬을 때 정말 라헬처럼 누군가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하기보다는 그 문제를 뭘 해야 돼요? 하나님께 가져가야 돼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아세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했잖아요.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길 원하세요. 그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가져가세요. 그럼 하나님이 돌보실 거예요. 그날의 라헬을, 내 아픔들을 다 씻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아픔들을, 우리의 부끄러움들을, 우리의 절망들을 다 씻어주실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가져나갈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픔이 있습니까? 그 아픔을 사람에게 가져가지 마세요. 사람에게 가져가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하지 마세요.
우리가 정말 그 문제 가져가야 될 부분 누구예요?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예요? 다 씻어줄 거예요. 사람은 안 씻어줍니다. 레아가 뭐 자기 레아가 라헬의 아픔을 알고 위로해 주겠어요? 야곱도 보세요. 라헬을 사랑하지만 모르잖아요. 그 아픔을 모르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아세요. 정말 날 사랑하는 사람들도 모르는 그 아픔, 그 부끄러움들을 우리 하나님 다 씻어주세요. 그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떤 목사님이 글을 읽었는데 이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이 목사님이 외아들이에요. 그러니까 무담 동료로 자랐으니까 외아들로 자랐으니까 얼마나 외롭겠어요. 근데 이제 아들을 낳았죠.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이 임신을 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아버지 저 임신했어요. 그러면서 아들이 지방에 있었는데 서울로 올라왔나 봐요. 올라와서 초음파 사진을 보여주셨대요. 근데 초음파 사진을 봤는데 이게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특별히 아이가 초음파 사진을 찍었는데 그때 이 점 팔 센티미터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사랑스러워서 이 목사님이 그날 주보에 어떤 글을 썼냐면 우주보다 더 큰 이 점 팔 센티미터. 그러면서 그 아이를 보는데 조그만 아이인데 정말 우주보다 커 보이더라고요. 봐, 손주다 생각하니. 사실 그렇죠. 우리가 남의 자식이면 그 초음파 봐도 별다른 감동이 없죠. 그런데 정말 내 자식은 뭐예요? 초음파 그 사진은 흐릿흐릿한데 야, 여기가 눈이다, 팔이다, 다리다, 이쁘게 생겼다, 못생겼다 다 이야기하잖아. 어떻게 그게 보여요? 자기 자식이니까, 사랑하니까 그런 게 다 보이는 거예요. 저도 이제 가끔 요즘 취미가, 가끔 종종 말씀드리는 취미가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사진 보는 게 취미예요. 요즘은 뭐 이렇게 저희로 스마트폰이나 이런 걸로 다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거 보면서 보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너무 미소 짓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 아이들이 알까? 아이들이 알까? 우리 아이들이 엄마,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 작은 아이를 보고 미소 짓고 기뻐하고 우주보다 더 크게 본 부모의 마음을 알까? 지금도 어렸을 때 우리 자녀들의 사진들을 보면서 미소 짓는 아빠의 마음을 알까? 하나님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정말 하나님이 보이지 않잖아요. 그런데 정말 우리를 보시고 지켜보시고 미소 짓고 우리를 생각하시고 오매불망 우주보다 우리를 더 크게 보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상처가 있습니까? 부끄러움이 있습니까?
정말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세요. 나를 보시고 지금도 생각하고 계시는 그분이 계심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분에게 가져갔을 때 그분이 돌보실 거예요. 위로하실 거예요. 씻으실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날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라헬이 정말 자녀를 낳지 못했어요. 그걸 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정말 사람에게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를 위로하지 못했어요. 야곱이 그를 사랑했지만 위로하지 못하는 그런 아픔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아픔을 위로하실 수 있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라헬 아픔을 생각, 라헬을 생각하시고 그의 부끄러움을 다 씻어주셨어요. 그 아픔을 다 깨끗이 씻어주셨어요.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돌보길 원하시고 지금도 돌보고 계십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게 이런 이런 아픔들이 있습니다. 이런 이런 슬픔들이 있습니다. 고쳐주십시오. 씻어주십시오. 우리에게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 시간 정말 내가 나의 아픔을 하나님 앞에 가져나갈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이 시간 정말 같이 기도합시다. 여러분, 아픔이 있습니까? 슬픔이 있습니까? 인생에 짐이 있습니까? 무거운 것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 내가 이게 아픕니다. 이런 짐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저에게 힘듭니다. 이야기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정말 고쳐주실 거예요. 이 시간 나의 아픔을 하나님께 가져나갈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이 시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픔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말 이 땅을 살다 보니 아픔과 슬픔과 정말 절망의 그림자가 우리 인생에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정말 가장 사랑하는 사람조차도 이해하지 못하는 아픔들이 내 안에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정말 그것을 사람에게 가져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져갈 줄 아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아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아픔을 씻어주실 겁니다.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마음에 있는 상처와 아픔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그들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그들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정말 그들의 아픔과 삶을, 정말 슬픔들을 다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 씻어주시고 정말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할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경배해요. 예수님께 온 맘 다해 순복해요. 영원토록 찬양을 드립니다.
당신은 순결하고 아름다운 주이십니다. 거룩하고 사랑스러운 능력과 영광의 주이십니다. 하늘과 땅이 주 찬양해. 영광의 왕을 영원한 주를 평화의 왕자 모든 만물의 주 영원 영원토록 주님을 높이세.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나의 예수 온 맘 다해 경배해요. 예수님께 온 맘 다해 순복해요. 영원토록 찬양을 드립니다.